여러분 안녕하세요, 음매입니다. 움투더매. 플레이스테이션 공식 트위터에서 오버워치2가 2020년에 출시할 거라는 정보 유출 이후 간만에 새로운 정보가 공개됐습니다. 독일의 게임스탑이라는 웹사이트에서 오버워치2 선구매 예약이 시작됐는데 여기서 그 가격이 공개되었습니다. 오버워치2 판매 가격은 플레이스테이션 기준 70.77유로입니다. 한국 돈으로 약 95,000원, 반올림해서 10만원입니다. 10만? 와와와, 여러분들 지금 무슨 생각하시는지 압니다. 화나죠? 비싸죠? 슬프죠? 오버워치 평균적인 여론 솔직히 지금 안 좋죠? 좋다고요? 당신은 블리자드 주식을 구매하였습니까? 자, 오버워치 현재 정가 가격은 22,500원, 그 4배 이상의 가격에 선구매가 시작된 거죠. 오버워치2도 좋은데 오버워치 자체 업데이트는 큰 변화가 없어 아쉬운 상태 아니었습니까? 근데 거기에 비싸게 느껴지는 가격, 우린 이 정보에 오버워치에 대해 섭섭한 감정이 생깁니다. 하지만 여기서 잠깐 쉴드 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지요. 자, 독일에서 시작된 선구매 가격은 10만원이지만 블리자드에서 아직 MSRP 권장 소비자 가격을 책정하진 않았습니다. 그 말은 즉 이 구매 가격은 변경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. 추후에 블리자드에서 권장 소비자 가격을 확정해 놓으면 그 가격에 맞게 조정이 될 것입니다. 그리고 지금 공개된 가격은 PC판보다 가격이 더 비싼 플레이스테이션 가격이라는 겁니다. 오버워치도 플레이스테이션에선 PC판보다 더 비싼 7만원가량이니 플레이스테이션 구매가라고 생각한다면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죠, 여러분? 자, 오버워치 감사제가 끝난 지금, 발로란트가 PC방 점유율에 진입한 지금, 더워 죽을 것 같은 지금, 오버워치2에 대한 기분 좋은 소식도 들려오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음매였습니다. 음매는 또 다른 콘텐츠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 모두 행복한 일상 보내시길 바라며, 그럼.